하나님 말씀 욥기 사십 장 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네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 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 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니 그 뼈는 놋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의와 주권에 대해서 논하는 대표적인 성경은 욥기, 오늘 욥기와 그리고 마태복음, 그리고 이제 로마서를 이제 우리가 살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욕망이 무엇인가를 이 욥을 통하여 들추어내고 계십니다. 무엇을 인간들이 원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같이 신의 역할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심판에 대한 것이요, 또한 창조에 대한 것이라고 본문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곧 심판에 대하여는 인간이 정의의 사도인 양 국가 대 국가로 혹은 개인 대 개인, 집단 대 집단으로 끊임없이 심판자가 되어 왔다는 겁니다. 인류와 지구 구원의 꿈을 우리가 소설이나 혹은 영화나 노래를 통해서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인간은 여전히 지금도 지구를 파괴하고 욕심에 이끌려 서로 싸우고 빼앗고 죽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말씀하듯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 하신 말씀대로 거짓의 아비 사탄에 의해 이끌리는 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자로 말미암은 인생들의 어리석은 욕망 속에서 나타나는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가 공의로운가, 혹은 누가 의로운가, 누구 말이 옳은가에 그들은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그 옳음은 힘의 논리에 따라서 힘이 센 자에게 귀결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 군상의 사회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현상은 일어나고 있죠. 옳음은 곧 다수의 힘으로 <clears throat> 밀어붙인 지가 오래되었고, 그래서 소수에 대한 차별금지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수의 힘을 이용해서 권력화하고 있는 작금의 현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치 정의인 양 세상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욥에게 반문하시면서 네가 하나님이 되셔, 돼봐서 한번 심판해봐라 라고 묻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나아갈 때도 이 큰 흑암 가운데 폭풍과 번개와 우레와 이 뇌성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심으로 백성들이 두려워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임재하심 자체만으로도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결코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에게 교만한 자를 낮추고 또 악인들을 그 처소에서 짓밟는 일을 해보라고 하십니다. 진흙 속에서 장사 지내고 그들을 지옥의 토굴 속에 넣어보라고도 본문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다 해내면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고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곧 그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너의 의로서 세상을 심판하는 기준을 삼아 보아서 교만한 자를 찾아내고 교만한 자를, 악한 자를 처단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네가 최고다.
그러나 인간의 의는 한낱 누더기와 같아서 공의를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만 한쪽으로 치우쳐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것이 인간의 의인 것이죠. 그러한 인생으로 말미암아 결코 이 세상에 의가, 공의가 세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나 그 의는 오히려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는 어떤 것일까요? 성경은 역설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또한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세상의 힘과는 반대되는 자리로 돌아가는 자, 낮아지는 자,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의를 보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교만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결정하는 자가 더 교만하고 불의하고 완악한 것이 세상의 모습이요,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인생들의 욕구임을 분명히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깨닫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는 다만 예, 예, 아니, 아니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듯이 우리의 구하는 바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시편 삼십칠 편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 말씀하죠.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우리는 주님 앞에 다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복 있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창조에 대한, 다스림에 대한 인간들의 욕구에 대해서 책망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에 베헤못이라고 하는 동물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 베헤못을 예전엔 하마로 이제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마라고 보기엔 이 내용이 다르죠. 그래서 히브리어 원어 그대로 사용하여서 베헤못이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곧 자연 가운데 가장 강한 동물에 대하여 설명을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자연의 질서를 개입할 수 있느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주님께로 말미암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다스리심입니다. 자연 만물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인간은 다만 그것을 보고 관찰하고 해석하고 살펴서 이용할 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엇인가를 발명하고 또한 인위적인 조작을 통해서 백신이 이루어지고 또 여러 현상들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 인생들의 모든 작용에서는 반드시 부작용이 있고 문제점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욕구와 우리의 권세와 주권을 따라서 무언가를 이룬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이 세상에 대하여 불의한 자를 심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초림으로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조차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구원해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는 여기에 있습니다. 심판하고자 하심이 아니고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를 인생의 환난 가운데 허용하실 때에도 멸망케 하시려 하심이 아니라 무엇을 주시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사랑을 베푸시려고, 그리고 우리를 주님 안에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단련시키시려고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라 할지라도 완악한 자라 할지라도 지금 당장에 원수를 갚으시고 보복하시는 것이 아니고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물며 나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 예수 안에서 우리는 구원받는 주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누가 나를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시작도 나의 진행과 나의 마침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할렐루야. 그러한 신앙으로 살아갈 때 흔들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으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긍휼과 자비로서 인생들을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의를 원하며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데려가는 완악한 인생들로 인하여 끊임없이 우리는 고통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바 위로하여 주시고 주 예수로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만을 꺾으시고 겸손케 하여 주시사 오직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위로를 얻게 하시고 주 예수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마다 들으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쁨 가운데 한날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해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